삼십사. 원하는 부분만 남기고 잘라버리기 라는 걸 해보겠습니다. 자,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파일, 열기, 생강재료 모음에서 생강재료 삼십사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불러옵니다. 자, 열기. 자, 그럼 여기서 이 사람을, 이 사람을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요 사람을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로 오리느냐? 여기 보면 자르기 도구라고 있어요. 자르기 도구. 자르기 도구. 딱 누르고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오립니다. 오립니다. 이렇게 오려요. 이렇게 오립니다. 이건 조금 너무 이렇게 약간 더 위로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엔터를 합니다. 엔터. 자, 그리고 요걸 조금 이렇게 옮깁니다. 이쪽에 요거, 요거 누르고 이동 도구 누르고 요걸 좀 옮기겠습니다. 옮기겠습니다. 옮기고. 그러면 이 사람을 어느 경체에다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경체에다 이렇게 붙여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파일, 열기. 그리고 여기 생강자료 삼십사 다시 이 단계 있습니다. 요겁니다. 열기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다 이렇게 요 사람을 여기다 이렇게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, 그럼 요거 누르고 클릭. 요걸 옮깁니다. 이렇게 옮겨요. 옮깁니다. 요건 지워요. 지웁니다. 그러면 닫기 전에 뭐, 뭐 이렇게 변경한 내용을 저장하겠습니까? 아니요. 그리고 먼저 요걸, 요걸 좀 키웁니다. 요, 요 사람 여기다 놓겠습니다. 너무 작아요. 너무 작아요. 그러면 자, 편집, 자유변형이라고 있습니다. 편집에서 자유변형. 자, 여기다 놓고 반드시 키보드에 시프트 키를 누르고 손 떼면 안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좀 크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좀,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 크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이동도구, 요걸 클릭해서 변형을 적용하겠습니까? 적용. 적용합니다. 자, 그러면 요걸 지우겠습니다. 요걸 지우겠습니다. 요걸, 요걸 싹 지우겠습니다. 어떻게 지우느냐? 여기 보면 요 지우개 도구라고 있어요. 지우개 도구, 이렇게. 지우개 도구. 브러쉬 크기를 저는 사십으로 하겠습니다. 사십. 사십으로 하고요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그걸 지우겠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지우고요. 쓱. 지우겠습니다. 이렇게 지우고, 좀 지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지우고요. 여기도 지웁니다. 이렇게. 여기도 지웁니다. 요거 지워요. 자, 여기부터는 좀 브러쉬 크기를 좀 작게 하겠습니다. 왜냐면 크게 하면 잘못하면 다리 같은 게 잘려지니까 요건 브러쉬 크기를 한 삼십 정도 하겠습니다. 삼십. 삼십. 그리고 이렇게 딱 여기 누르고 여기 지우겠습니다. 이렇게. 왜냐면 크게 하면 잘못하면 이 다리 같은 게 잘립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놓고 이렇게. 아이고, 벌써 잘렸네, 약간. 이렇게 놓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예, 잘해, 잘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 다리나 뭐 이런 게 다 목 같은 게 막 잘리니까 잘 하셔야 됩니다. 이거 잘 하셔야 돼요. 그렇죠? 그리고 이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여기 돋보기 도구라고 했습니다. 돋보기 도구. 그래갖고 여기에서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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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확대를 누릅니다. 그래서 한 번, 두 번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놓고 여기서 지우는 겁니다. 이렇게. 요거 다시 지우개 도구, 지우개 도구, 이렇게 놓고 여기서 지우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삼십 너무 커요. 요때는 한 이십으로 하겠습니다. 이십. 이십. 그리고 여기 클릭하고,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지웁니다. 이렇게. 요걸 쓱 지워요. 지웁니다. 이렇게. 여기도 지웁니다. 이렇게. 여기도 이렇게 지웁니다. 여기도 이렇게 지웁니다. 이렇게. 여기도 이렇게 지웁니다. 여기도 이렇게 지웁니다.
이렇게 지우면 됩니다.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좀 일단 제가 지울 수 있는 한 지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요령은 그렇게만 지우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잘못하면 이 바지 같은 게 잘리면 안 좋습니다. 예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다시 어, 돋보기 도구 눌렀고 이번엔 마이너스랍니다. 마이너스 요거 플러스 요거 요거 한 번, 두 번. 물론 완전하게 지우지 못했지만 작은 뭐 이런 식으로 지우면 되는 겁니다. 요걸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일, 어, 따로 저장, 따로 저장, 그리고 제이피지, 제이피지, 여기서 꼭 제이피지로 해야지 이게 그림이나 블로그나 모든 게 올라가는 겁니다. 라이브러리, 사진, 그리고 요거를 생강자료 공부 삼십사로 하겠습니다. 공부, 공부, 공부. 그리고 저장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